안녕하세요, 착한형님.
안녕하세요, 착한형 홍건입니다.
네.
오늘 할리데이비슨 소프테일 슬림 모델 한번 가지고 발음이 어렵지? 소프테일 슬림, 네, 소프테일 슬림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소프트테일 슬림.
이 차량은 16년식이고요.
네.
8000km 탄 차량입니다. 네, 아직까지 그렇죠.
오, 키로수가 되게 짧네요.
거의 또 차량 거의 타지 않은 거의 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제가 소프테일 슬림 차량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색깔이 또 여러 가지 아이보리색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포지션 자체가 네, 약간 젊은 층들을 생각하고 약간 지향하는 어르신들이 아마 좋아하는 차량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옵션으로는 양쪽 가방 saddlebag이 양쪽으로 아주 고가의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대략 한 100만원 정도 각각 하는 네, 리얼 소가죽 제품이고요. 양쪽에 한 200만원 정도가 들어가겠죠?
되게 멋있네요.
그렇죠.
브라켓까지 되게 완벽해요.
네, 그렇습니다.
완성도가.
가방이 그래도 이 정도 가방이 장착이 되어 있어야 약간 네, 진짜 할리다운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게 또 가방이 있어야 좀 수마품 같은 것도 넣어놓기 굉장히 편하겠죠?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런 끈도 전부 다 네, 약간 보테가 느낌의 네, 가죽 <laughs> 네, 보테가 느낌의 이런 식으로 네, 입구가 굉장히 좁고 네, 안에도 다 가죽이라서 빳빳합니다.
보테가.
이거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그런지 네, 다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또 다른 옵션은요?
너무 네, 그리고 머플러가
네.
자, 프리덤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죠.
프리덤.
또 소속 배기음이 네, 굉장히 큰 편이에요.
야, 이거 구조 변경 되어 있습니까?
네, 양쪽 다 이게 구변이 아마도 안 됐기 때문에 불법입니다, 여러분들. 공도에서는 운행을 해서는 안 되는 머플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킷에서는 타도 상관이 없는데 <laughs> 네, 구조 변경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순정 머플러를 같이 챙겨드립니다.
순정 머플러 있으신가요?
네, 순정 머플러 지금 저희 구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 그럼 사시면 주시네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요거 지금 구매를 하시는 분 나타나실 때쯤이면 아마 저희가 순정 머플러 구해 놨을 거예요.
네.
네, 순정 머플러 돌려달라고 하시면 네, 출고 전에 순정 머플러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할 수 있도록 할 건데, 이 머플러도 배기음이 굉장히 커요.
네.
탱크 같아요.
탱크 배기음.
<laughs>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그 번째로는 여기 하이웨이 패드. 네, 하이웨이 패드가 양쪽으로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휴대폰 거치대. 네, 그리고 여기 시거잭.
핸드폰 거치대. 시거체.
네, 지금 튜닝, 그리고 이 뒤에 레자 가죽 악어 느낌의 패드가 뒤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살짝 레자라서 해져 있네, 그죠?
네, 그렇죠. 냄새 맡아봤는데 가죽 냄새는 많이 안 나더라고요.
시트도 깨끗하네.
네, 시트도 뭐 이게 이제 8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크게 볼 부분이 없어요.
네.
소모품도 그렇고. 네, 근데 보시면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이 앞에 라이트가, 네, 라이트가 LED가 양쪽으로 이렇게 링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놨죠.
네.
밝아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하이 빔 한번 켜볼게요.
하이 빔 한번 켜보시죠, 하이 빔. 오, 다 들어오네.
네, 라이트가 굉장히 예쁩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네, 진짜 예뻐요. 끝에 이 부분들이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도 이런 느낌의 그런 많이 하는데 어쨌든 라이트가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8000, 네, 다른 옵션은 이제 뒤에 tandem 발판, 소프텔, 네, 슬림이 뒤에 tandem 발판이 없는데 tandem 발판까지 네, 완벽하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른 옵션은요? 요거 돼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소모품은 딱히 볼 게 없어요.
다른 건 없어 보이네.
8000km이기 때문에 네, 8000km 딱 걸맞게 한 7, 80% 이상.
네. 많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패드도 마찬가지고, 네, 디스크 타는 거의 새 거네. 볼 게 없죠?
그 다음에, 안쪽도 깨끗해 관리를 잘 하셨나봐요, 그죠?
네, 8000km. 네, 강조 거듭 말씀드리지만 거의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네, 뒷타이어도 거의 한 50에서 한 60% 정도 딱 8000km대는 뒷타이어가 많이 탑니다. 네, 그리고 패드도 많이 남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차량 같은 경우는
저는 살때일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스포크 휠이 그렇죠.
소프트테일 슬림, 그죠?
네, 클래식함을 더욱더 돋보여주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리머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키 세레모니 한번 보시죠.
키도 보시면은 이쪽에 두 개가 다 있어요.
네. 스마트 키 2개 다.
네, 두 개 다 있습니다.
열쇠 키랑요, 그죠?
네네.
네. 몇 킬로?
그래서 8084km.
8084킬로. 한번 시동 걸어 보시죠.
네, 한번 걸어볼게요.
네.
3, 2, 1, go. 아, 귀야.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네, 소리가 여러분들 <laughs> 이 영상에는 이 소리가 안 들리겠지만 진짜 무너질 것 같아요, 건물이.
이거는 순정 머플러 구해드리니까 뭐 크게.
네, 순정 머플러 보여드리니까 뭐, 네, 그런 부분은 거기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서킷 가는 길에 이걸 탄다라고 하시면 네, 주변의 모든 인들의 시선을 네, 사로잡을 수 있다라는 거 <laughs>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차량 전체적으로 네, 굉장히 묵직하고 보시면은 장기세라든지 그런 부분은 없지만 하자가 또 몇 군데 있긴 해요.
네.
보시면은 이게 제자리에서 넘어졌던 흔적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만져보시면 딱 살짝 같이 나. 이쪽이 아닌가?
예, 이쪽 살짝 같이.
네, 살짝 이거는 넘어진 게 아니라 코너를 탔을 때 살짝 <laughs> 쓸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보시면은 여기도 데미지는 전혀 없습니다. 여기 데미지 없고 이쪽에도 데미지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살짝 뭐지? 뭐 묻었나? 아, 뭐 묻었네.
네, 머플러 오른쪽에는 네, 전혀 데미지,
이것도 살짝 색이 뭐 묻어가지고 바랬네.
네, 뭐 묻었네요, 이거.
예. 아, 뜨거워라.
조심, 조심, 조심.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데미지가 전혀 없고 좌측으로는 데미지가 살짝 있는 게, 네, 정확하게 보시면 지금 이쪽에 살짝 긁힌 부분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죠?
네. 예. 예.
그리고 엔진 가드 쪽도 여기, 이건 제자리 꿍이에요. 제자리 꿍.
예, 됐고.
콕콕콕 찍혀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만져보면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 primary 커버 쪽, 네, 이쪽에도 살짝 넘어져 가지고, 네, 제자리 꿍에서 넘어진 부분, 네, 찍혀 있는 게, 네, 안 보입니다.
네. 여기는 살짝 제자리 꿍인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 보면 안 보여요. 기어야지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요 정도의 느낌으로, 네, 요 소프트테일 슬림 차량, 네, 하자 있는 부분을 살펴봤는데, 이게 말고는 뭐 기름 탱크라든지 보시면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백미러 끝부분들, 네, 핸들 레버 끝부분, 네, 모든 부분들이, 네, 꿍이 없습니다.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색이 완전 크롬이면 좋은데 원래 나올 때부터 이 색이잖아요.
그렇죠.
헤드 커버도 그렇고, 그죠?
네, 완전 그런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완전 크롬 있으면 정말 이뻤을 텐데, 그죠?
<laughs> 네, 또 이런 거를 또 매력으로 삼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16년식이 얼마 안 탄 차량이라는 게 바로 느껴질 정도의 그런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워, 소프트테일 슬림은. 네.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아, 그쵸.
네, 이 차량이 판매 한번 앉아볼게요.
한번 앉아보시죠. 이 시트고가 낮기로 유명하잖아요. 소프트테일 슬림이.
그렇죠? 앉았는데 무릎이 이만큼 접히네요. 무릎이 이만큼 접히고, 네, 바로 올리고 운행을 했을 때 느낌이 어느 정도
한 200, 200, 200, 200, 200이란다. 160? 150도 충분히, 그죠?
150대도, 네, 150 중반대부터도 충분히 운행할 수 있어. 150까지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굉장히 낮습니다, 시트고가.
시트고가 되게 낮다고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자, 딱 벗고 타면 자세가 한 이런 자세가 약간 이렇게 조금 더 조정을 했을 때는 한 요 정도 느낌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키가 작으신 분이 좀 탔던 것 같아요, 느낌은. 그렇죠?
정리하시죠, 이제.
네, 할리데이비슨 소프트테일 슬림 모델 16년식이고 저희 키로수는 저희 8,000km 탔습니다.
네.
8,080km고 저희 판매하는 금액은 네, 순정 머플러를 포함해서 챙겨드리고, 물론 중고를 챙겨드리겠지만, 네, 판매 금액은 2,050만원 나와 있습니다.
네. 2,050만원.
네, 2,050만원 나와 있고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할인되는 금액 80만원 저희 빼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총 판매하는 금액은 1,970만원에 1,970만원 차량을 제공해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소프테일 슬림 생각하신 분이라면은 꼭 한번 이 차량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를 당부 말씀드릴게요.
엔진 오일은요?
엔진 오일 싹 교환해서 출고를 해드릴 거고요. AS 기간 1개월 1000km 엔진 미션 안에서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네. 근데 차가 진짜 깨끗해요. 깨끗한데 조금씩 장기스가 있긴 해. 근데 이 정도면 되게 훌륭한 상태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안 보여요. 네.
네.
됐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